네, 안녕하세요. 새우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에서는 어, 이번에 어, 그래픽카드를 새로 바꾸게 됐죠. 지티엑스 천오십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어, 지금 이 화면 장치 관리자인데요. 보시면은 지티엑스 천오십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지티엑스 천오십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, 야, 너 맨날 돈 없다면서 어, 어디서 자꾸 이런 거 가져오는 거, 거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텐데, 요거는 제가 돈으로 산 게 아니고요. 저처럼 플심 유튜브 운영하고 계시는 에프에스 칠삼칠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겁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포장, 그 우체국 택배로 받았는데 택배비도 선불로 내주시고, 이제 포장도 정말 꼼꼼하게 해주셨어요. 제가 포장, 포장은, 어, 이제 이번 주 내로 업로드를 하, 어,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할게요. 편집을 하고 있어갖고 제가 지금. <clears throat> 여튼 에프에스 칠삼칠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고요. 어, 똑같이 플심 채널을 운영하고 계세요. 뭐 이것저것 영상을 이렇게 올리시고 계시고요. 어, 그냥 간단히 유튜브에다 에프에스 칠삼칠이라고 검색하시면 메뉴에 뜨기도 한데, 제 최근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 칠삼칠님 채널 링크가 이렇게, 어, 달려 있습니다. 요거 누르셔서 접속하셔도 되고요. 여튼, 어, 어, 에프에스 칠삼칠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. 잘 써야겠네요. <laughs> 원래는 이천십칠 년에 보내주셨는데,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에 보내주셨는데, 네, 해가 바뀌어서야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네요. 아, 이것저것 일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약속한, 어, 약속했던, 어, 그 날짜보다 한참 늦게 업로드를 하게 됐는데, 어, 네, 칠삼칠님 죄송하고요. 어, 그래픽카드 정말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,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